안녕하세요. 황태채는 볶지 말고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 간단하게 만들어도 밥 한 공기 순식간에 사라지는 최고의 황태채 반찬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긴 황태채를 먹기 좋은 길이로 썰어주세요. 저는 가늘게 손질되어 있는 손질 황태채 사용했는데 일반 황태채 사용하는 분들은 가위로 길게 잘라 사용합니다. 황태채 150g, 미림 100ml, 매실청 80ml, 들기름 3큰술 넣고 버무립니다. 그대로 30분 놓아두세요. 한쪽으로 모으고 빈 곳에 다진 마늘 1큰술, 양조간장 3큰술, 참기름 3큰술, 조청 4큰술, 고추장 듬뿍 5큰술 섞어주세요. 황태채와 함께 버무립니다. 얼마나 곱게 채 썰었느냐에 따라 양념량이 다릅니다. 양념이 부족하다면 위 비율대로 양념량을 늘려서 버무려주세요. 깨 2큰술 넣고 버무립니다. 통에 담고 바로 드셔도 되는데 냉장 숙성 3일 후 드시면 더 촉촉한 황태채 무침을 맛볼 수 있어요. 황태채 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